유럽이 중세 암흑기에 머물러 있던 8세기부터 13세기까지 이슬람 세계는 의외로 과학과 학문의 황금기였습니다. 바그다드의 지혜의 집과 같은 기관에서는 고대 그리스, 로마, 인도, 페르시아의 지식이 아랍어로 번역되어 체계적으로 연구되었고, 이슬람 학자들은 이를 바탕으로 수학, 의학, 화학, 천문학, 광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알콰리즈미는 대수학을 창시했고, 이븐 알하이삼은 광학의 원리를 밝혔으며, 이븐 시나는 의학서 의학정전을 집필해 의학의 기초를 다졌습니다. 자비르 이븐 하이얀은 실험화학을 발전시켰고, 아스트롤라비움 같은 천체 관측기구도 개발되었습니다. 현재에서 영향력을 알 수 있는데, 아랍어 정관사 알아을 붙인 예가 바로 알코올인데, 이 단어는 아랍어 알쿠흘에서 유래했습니다. 알칼리는 염기성 물질을 뜻하는 아랍어 알칼리에서 왔고, 알케미는 연금술, 대수학을 의미하는 알제브라 등도 모두 이슬람 문명의 영향력을 현대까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슬람 세계의 과학 발전은 다양한 문화와 종교를 포용하는 개방적 분위기, 학문적 호기심과 실용성 중시, 그리고 국가적 지원이 어우러져 가능했습니다. 이 시기에 축적된 지식은 안달루시아와 번역 운동을 통해 유럽에 전해졌고, 르네상스와 근대 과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13세기 이후 이슬람 세계는 점차 보수화와 폐쇄성에 빠지며 과학 발전이 둔화되었고, 반대로 유럽은 이슬람에서 받아들인 지식과 자체 혁신을 바탕으로 르네상스와 산업혁명을 이끌며 오늘날 세계 과학과 문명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때 세계 문명의 등불이었던 이슬람 세계와 현재 그 역할을 이어가고 있는 서양 문명의 역전은 개방성과 관용, 그리고 학문에 대한 태도가 문명의 흥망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